리틀 wow. 나이트메어 해석 2부입니다. 1부에서는 전체 스토리를 잡아봤죠. 9살 소녀 식스가 어떻게 뭐에 갇히게 됐는지, 뭐와 뭐에 살고 있는 존재들의 정체는 뭔지에 대해 대략적으로 알아봤습니다. 2부에서는 게임 전체에 마구 던져져 있는 떡밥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저 떡밥인지 또 굉장한 스토리 힌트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굉장히 불친절한 떡밥들이거든요. 첫 번째, 게임 시작 장면부터 짚어봅시다. 하얀 가면을 쓴 숙녀가 돌아보고 식스는 깜짝 놀라면서 잠에서 깨어났죠? 언뜻 별것 아닌 것 같은 이 행위는 식스가 죽을 때마다 반복됩니다. 죽고서 깨어날 때 보면 그 죽는 장면들이 마치 꿈이었다는 것처럼 일어나는데요. 그냥 떨어져서 죽으면 슬그머니 깨어나고 누군가에게 잡히거나 하면 화들짝 놀라면서 깨어나죠. 해석 1부에서 기억이라는 게 게임 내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건 쌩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도 그랬죠. 주인공 치히로와 하쿠는 과거 인연이 있었고 그 기억을 되찾으면서 저주해서 풀리니까요. 한편 제작진이 참고했다고 밝힌 또 다른 영화 City of Lost Children은 아이들의 꿈으로 생명을 연장하는 어른들의 이야기라고 했죠. 아이들의 기억과 꿈이 각 영화에서 주요 모티브였다는 점에서 식스가 계속해서 꿈에서 깨어나는 행위는 좀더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식스가 깨어난 장소입니다. 게임의 시작점이기도 한 어두컴컴한 이 공간에는 여행 가방, 빨랫감, 그리고 캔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트렁크, 빨래, 통조림 캔, 누군가가 이곳에서 상주한다는 느낌의 아이템들이죠? 그런데 이 물건들의 크기는 6보다 훨씬 큽니다. 고로 6의 것은 아닐 가능성이 높겠죠. 한편 오른쪽 통로로 쭉 이동하면 목을 매단 핵맨의 방이 나옵니다. 혹시 이 물건의 주인은 핵맨인 걸까요? 이 물건의 주인이 관리자라는 주장도 있는데요. 관리자의 방에 트렁크, 그리고 걸려있는 바지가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 추론에 따르면 관리자가 식스를 오히려 보호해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일하게 식스가 관리자에게 잡혔을 때는 바로 공격당하는 장면이 안 나온다는 게이 주장의 근거 중 하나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식스는 누군가가 숨겨져서 이 공간에 숨어 있었던 걸까요? 그렇다면 그 숨겨준 이는 과연 누구일까요? 참고로 식스가 자던 가방에는 사진이 두장 붙어 있습니다. 원본은 이렇고요. 그리고 이 사진은 노움의 은신처에도 붙어 있어요. 은신처에서만 볼수 있는 이 사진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모자를 쓴 누군가가 큰 가방을 들고 있는 것 같죠? 가방 안을 열어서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뒤에는 창문인지 그림인지 알 수가 없는데, 너머에 흐릿하게 건물 같은 게 보여요. 언뜻 보면 뭐 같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이 사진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뭐에서 찍은 사진 같지 않은 이 사진. 왜 식스의 은신처와 노움의 은신처에 붙어 있는 걸까요? 세 번째, 핵맨입니다. 이름도 목 매단 남자일 뿐인 그는 제작진이 얼굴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얼굴을 밝힐 생각이 없다는 건지, 그의 얼굴이 중요한 단서인 건지 알 수가 없죠? 보통 목을 매달고 죽으면 버둥거리다가 밟고 올라선 의자가 넘어지거나 하는데, 이분은 생각보다 평온하게 죽은 느낌입니다. 심지어 의자보다 한참 위에 도 있어요. 점프를 해서 목을 매단 걸까요? 아니면 애초에 이 방에서 목을 매단 게 아닌 걸 수도 있겠죠. 그럼 의자가 딱 여기에 놓여 있는 것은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의자 앞에 놓여 있는 편지 봉투. 핵맨의 유서일 수도 있지만, 다른 누군가의 편지일 수도 있죠. 비슷한 게 여기에도 하나 놓여 있습니다. 물론, 같은 편지일 수도 있지만, 서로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핵맨 바로 이전의 방. 의자는 선장에 매달려 있었죠. 원래부터 물이 샜는지 냄비 양동이가 놓여 있었고요. 문으로 빛이 들어오는 부분에 딱 서면 누군가가 지켜보다가 지나갑니다. 입인지 눈인지 모르겠는데 쭉 찢어져 있죠? 작은 창문 또는 통로 하나로 핵맨이 매달려 있는 방이랑 연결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는 매트릭스가 놓여 있습니다. 이두 방에 있는 서랍장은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문도 관리사 방에 있던 가구들이 생각나죠? 그런데 소파를 보면 또낮고요 침대의 크기도 평범합니다 그에 비해서 핵맨의 다리는 엄청 긴데 말이죠 참고로 챕터 1의 제목은 감옥입니다 즉이 방은 감옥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죄수고 밖에 지나간 사람은 간수일 수도 있겠어요 핵맨의 존재에 대한 추론은 엄청 많습니다 핵맨이 식스의 아빠다 숙녀와 결혼했다 또 관리자의 다리가 잘려서 걸려있는 거다 코믹스에 등장했던 그 놈이다 등등 알고보면 별 비중없는 캐릭터일까봐 걱정되네요 네번째 크기 머에는 두가지 세계가 있습니다 커다란 어른들의 세계 작은 아이들과 노움들의 세계 체인이나 문 의자 등의 물건을 보면 아이보다 훨씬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곳곳에 식스에게 딱 맞는 크기의 계단, 사다리, 통로가 있기도 하죠. 그럼 이 작은 건 누가 왜 만든 걸까요? 아이들이 도망치기 위해 만들었다기에는 원래 있었던 것처럼 다리가 너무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노움들이 쓰기 위한 이동 통로인 걸까요? 그럼 노움은 원래부터 뭐에서 함께 사는 존재였던 걸까요? 다섯 번째, 식재료로 쓰이는 아이들. 감옥 속으로 지나서 주방으로 올수록 아이들을 감싼 천 뭉치는 늘어나는데요. 주방 바로 근처에 다 쓰고 버려진 천만 남아있는 게 보입니다. 아이들도 재료로 쓰는 게 아닌가 생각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셰프들이 쓰는 고기를 보면 제법 큽니다. 작은 천 뭉텅이에서 나올 수 없는 크기의 고기죠. 그리고 냉동실에 걸려있는 고기들의 크기는 훨씬 크고요. 한편 아이들 정도의 크기의 천뭉치가 고기를 가는 기계, 글라인더에 박혀 있는 걸볼수 있어요. 그리고 큰 냄비에 갈색의 뭔가가 꾸덕하게 들어있고요. 냉동실에 보면 이거랑 비슷한 모양으로 뭉쳐져 있는 고깃덩이를 볼수 있는데요. 소시지를 만들었던 고기도 한번 가공된 듯한 모습인데 좀 수상하죠? 그냥 살에 이렇게 줄무늬가 그어질진 않을 테니까요. 아마도 아이들은 갈아서 재료로 쓰는 게 아닌가 하는 끔찍한 상상을 하게 되네요. 여섯 번째 식스는 어떻게 거울의 존재를 알았을까 입니다. 마지막 챕터에서 보스 숙녀를 상대할 때 식스는 거울을 썼습니다. 마치 마법을 쓰듯 검은 힘을 부리는 여자를 거울로 쓰러뜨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 거울이 특별한 거울이든 아니든 거울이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챕터 2에서 발견했던 감시하는 눈 기억하시죠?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진행될 챕터의 모습을 순차적으로 보여줬어요. 숙녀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눈이 감기는데 여기에서 한번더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 거울이 있는 곳이 보입니다. 계속 버튼을 눌러도 거울만 보여줘요. 분명 이곳을 통해 감시를 하는 사람은 뭐 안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었을 텐데, 왜 그는 숙녀와 그녀를 죽일 수 있는 치명적인 물건까지 감시했던 걸까요? 그리고 식스는 이 거울의 의미를 알고 있었던 걸까요? 일곱 번째, 서재에 있었던 TV. 챕터 2에서 TV 소리를 이용해서 관리자를 따돌렸었죠. 그런데 이 TV에서 나오는 노래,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인터넷에 떠도는 추리한 가사들 중에서 가장 잘 맞는 것 같은 것을 제가 조금 다듬어봤습니다. 참고로 베로니카는 그리스도교의 전설상의 성녀 이름이기도 하고, 그녀가 예수의 피와 땀을 닦았다는 그천 자체도 베로니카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 의미의 베로니카가 가사에 쓰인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단순히 누군가의 이름일 수도 있겠죠? 베음에는요, 호텔 프론트에서 짐을 날라주는 직원이죠? 호텔 프론트 하니까 이 그림이 떠오르는데요. 프론트 데스크에서 있는 빨간 유니폼의 이 사람. 목이 밧줄에 매어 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게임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행사에서는 모습을 드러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유저들에겐 왁스맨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얼굴이 촌농 왁스가 녹아 흘러내리는 것 같은 모습이라서 왁스맨이라고 부른대요. 왁스맨은 거울 뒤에 숨어 있다가 이렇게 불을 켜서 사람들을 놀래켰다고 하는데요. 거울인데 뒤에 공간이 있어요. 똑같은 게 게임이 있었죠? 바로 객실층의 화장실 거울입니다. 여기도 뒤로 빈 공간과 의자가 있었죠? 왁스맨이 바로 여기에서 손님들을 감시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단순히 아직 게임에서 만나지 못한 것 뿐인 건지, 그가 아예 죽어서 뭐에서 볼수 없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림에서도 목을 매달고 있고 노래에서도 더 이상의 별명은 없어야 된다 이런 가사를 보면 좀안 좋은 일을 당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 TV는요 버튼을 계속 누르면 다른 채널이 나옵니다. 일어나면 또 일어나면 마지막에는 이런 장면이 나와요. 한 아이가 침대에 웅크리고 있고. 검은 그림자가 뒤로 보이죠? 아이를 뭐로 납치해오는 모습은 아닐까 의심이 되는데요. 그리고 방에 자세히 보면 이런 그림이 있어요. 이거 뭐에도 곳곳에 걸려있는 그림이죠? 원본은 이겁니다. 아이 얼굴 같은데 조금 이상하죠? 그리고 옷을 잘 보면 식스의 오비와 매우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덟 번째 아이들의 그림. 방 여기저기 에 애들 그림이 많이 그려져 있었죠. 눈도 여러 가지로 그려져 있었고 특히 여기 침대가 있는 이 방에 그림 유독 많았고요. 이 방의 주인이 누구였는지도 궁금하죠. 식스가 여기 있었다. 또는 확장팩에 나오는 러너웨이 키드가 여기서 있었다. 다양한 추론이 있어요. 종이 에 그려진 그림들은 이렇습니다. 주로 눈, 식스와 닮은 오비를 입은 아이, 그리고 관리자와 비슷한 누군가의 그림이에요. 그런데 그림이 다 달라요. 팔이 길고 다리가 짧은 건 우리가 봤던 관리자 같은데, 이거는 벌레처럼 뭐가 너무 많이 나와 있고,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죠? 이거는 철장을 여는 관리자 같은데, 철장과 아이들이 같이 그려진 그림도 있고요. 확실히 이건 아이들을 잡는 장치인 것 같죠? 이거는 다리는 거의 제대로 달려있는 것 같지가 않네요. 피 같은 것도 많이 칠해져 있고요. 그리고 긴 손이 쓰러진 아이를 잡아가는 듯한 그림도 있습니다. 무슨 괴물 같은 것도 그려져 있어요. 이건 어떤 방에 대한 그림 같기도 하고 비석 같기도 하고 의미를 알수 없는 그림이 너무 많죠. 이쯤에서 또 코믹스의 내용이 떠오릅니다. 카페테리아에서 그 소년이 이야기를 했죠. 이야기하지 않으면 기억을 다 잃게 될 거라고. 그럼 이 방에 있었던 아이는 자기가 봤던 것들에 대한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그렸던 걸까요? 아홉 번째, 수많은 액자. 뭐에는 곳곳에 다양한 그림, 액자들이 걸려 있습니다. 선명하게 볼수 있는 것들도 있었지만 어두워서 잘안 보이는 게 많았죠. 그 그림의 원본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의미를 알겠는 것도 있고, 뭔지 모르겠는 것들도 있죠. 열 번째, 숙녀와 소녀의 그림. 객실층에서 손님들에게 쫓길 때, 스쳐 지나가며 볼수 있는 그림이 있었죠. 바로 이거. 한 아이가 숙녀와 함께 있는 그림입니다. 아이는 식스라는 얘기가 많죠? 숙녀 침실에 놓여있는 이 그림이 마치 식스와 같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래서 식스가 레이디랑 같이 있는 이 초상화가 수상하다. 둘이 분명 무슨 관계다. 둘이 모녀 관계다. 이런 주장까지 나왔죠. 그런데 식스 그래픽은 사실 이렇습니다. 얼굴이 약간 다르지 않나요? 오히려 이 아이의 얼굴과 그림이 닮아 있죠. 이 아이는 게임에 등장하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그래픽은 구글링을 통해 찾았습니다. 제목은 리틀 나이트메어 데이터 마인이었어요. 작성자는 U E Viewer라고 Unreal Engine으로 만든 게임에서 모델 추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그걸 통해서 리틀 나이트메어를 둘러보다가 찾은 그림 파일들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 파일 제목 Governance and Child Painting입니다. 순간 음하신 응? 분들 계실 겁니다. Governance하면 가정교사가 먼저 떠오르죠. 숙녀가 만약 가정교사라면. 뭐에 사는 어떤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숙녀가 왔다거나, 그렇다면 그 아이들은 뭐에 잡혀온 몇몇 특별한 아이들이라거나, 그럼 혹시 식스는 그 특별한 아이 중 여섯 번째라거나, 그럼 혹시 이 그림의 나머지 네 명도 가정교사라거나, 등등, 다양한 소설을 쓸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가버넌스가 여자, 주지사, 정치인, 관리자, 이런 뜻으로도 쓰이니까요. 과한 추측은 위험하겠죠. 참고로 숙녀와 관련된 그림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이것만 눈이 그려져 있죠? 그러고 보면 이런 그림들도 있어요. 무슨 의미가 담긴 그림일까요? 코믹스에서는 식스에게 뭘 봤어? 뭘 기억해? 이런 걸 강조했던 걸 보면 지켜보는 것, 감시하는 것이 이 게임에서 생각보다 정말 큰 요소라는 거 그렇게 추측을 할수 있겠죠? 즉 밝혀지면 안 되는 추악한 진실이 숨겨져 있다거나 그런 스토리. 11번째 식스의 분신. 식스는 게임을 통해 다섯 번의 식사를 합니다. 빵, 생쥐 미끼였던 고기, 생쥐, 노움, 그리고 숙녀. 먹을 때마다 괴기한 배경음과 함께 어둠에 휩싸이죠. 그런데 그 어둠 사이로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는 거. 식스랑 똑같은 모습인데 검게 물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요. 제 정체가 뭘까요? 12번째. 식스는 왜 이름이 식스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 스토리도 모르는데 주인공 이름이 왜 식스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하지만 추론을 조금 해 보면 여섯 번째라는 순서의 의미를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섯 개의 뭔가 의미 있는 상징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어요. 해리포터의 호크룩스 같은? 아니면, 가버네스를 가정교사 같은 의미로 생각을 한다면, 그리고 엔딩 장면에서 숙녀가 목을 내밀어서 일부러 먹힌 거라면, 우리가 사진에서 봤던 다섯 명의 숙녀, 그 뒤를 이을 후계자를 위한 교육이었다거나, 그래서 여섯 번째 관리자라는 뜻의 식스라거나, 뭐, 다양한 소설 쓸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믿을 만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저 추측을 할 수밖에 없겠어요. 13번째, 바닥에 있던 신문. 챕터 1쯤에서 이동하다가 바닥에 펼쳐져 있던 신문들을 봤죠? 원본은 이렇습니다. 돼지머리 같은 것도 보이고, 이거는 치즈. 뭔가 삼각형 같은 게 보이죠? 아래에는 뭐 식당 사진인 것 같아요. 손님들이 앉아서 먹는. 컨셉아트 사진이랑 비슷하네요. 이외에도 사소한 이스터 에그 같은 떡밥들이 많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다가 노옴을 볼수 있다거나, 꿈틀거리는 몽탱이가 천장에 걸려 있다거나, 뜬금없이 누가 종이비행기를 접어놨다거나 여기저기에 놓여있는 모자도 이상하고요. 관리인이 숟가락 쓰다듬는 것도 소름 끼쳤고요. 아이들 방과 숙녀의 방 가는 길에 놓여 있던 검은 인형도 수상하죠. 그리고 나머지 컨셉 아트들도 보여드릴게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뭐가 중요한 건지 모르니까 아무거나 붙잡고 의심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마스크들 소개해 드릴게요. 게임 메뉴에서 그 외에 클릭하면 마스크들 볼수 있는데요. 티팟이랑 요 감자 보대기 같은 것은 패키지 구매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하얀 마스크는 숙녀거죠 악동 미션. 인형 10개를 다 찾아서 깨면 됩니다. 그러고 보면 숙녀 인형을 다 깨서 마스크를 식스가 쓰게 되는 것도 좀 이상해요, 그죠? 그리고 요 여우 마스크랑 탱구 마스크는 한, 기간 한정 무료 DLC였는데요. 다시 찾아보니까 무료로 받을 수 있더라고요. 리틀 나이트메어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링크를 통해서 이동하셔도 되고요. 바로 반다이 남코 홈페이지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집에서 프린트해서 만들 수 있는 페이퍼 돌 같은 것도 지금 무료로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도안이 나오고요. 마스크를 구매하고 200 포인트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이걸로 펜 키트라고 이런 것도 살수 있어요. 생각보다는 별거 없어요. 그냥 그림을 어, 아트를 다양한 크기로 아이콘으로 쓸수 있게 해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틀 나이트메어 스토리 떡밥까지 쓱 훑어봤습니다. 볼게 진짜 너무 많아서 빼먹은 게몇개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확장팩인 더뎁스 공략이 되겠고요. 준비해오는 시간이 좀 필요해서 하루 정도는 영상 쉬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